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사군이 어디인지, 또 요동과 요서와의 관계는 어떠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한나라는 위만조선을 평정하고 한사군을 설치하였습니다. 즉, 고조선의 자리가 곧 한사군입니다. 위만은 연나라 출신이고 따라서 이 위만조선은 우리의 조상이 아니라 연나라 후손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흔히 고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에 대하여 모두 우리 민족과 관계 있는 것으로 말하는데, 고조선은 웅족과 환족의 연합체이며 이들이 다시 갈라지면서 우리의 직계조상인 부여가 등장합니다. 반면에 기자조선은 상나라의 후손이고 위만조선은 연나라의 후손이니 우리 민족과 관련이 없습니다. 즉, 고조선과는 달리 기자조선과 위만조선은 우리 민족이 아닙니다. 조선이라는 땅에서 여러 민족들이 다툰 결과로 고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이 생겨난 것입니다. 고조선은 우리의 조상이 혼재된 나라이고 그 뿌리는 웅족의 나라입니다. 하지만 고조선과 부여는 별개의 나라이며 별개의 뿌리를 갖고 있기에 우리가 부여를 조상으로 삼는 이상 고조선은 우리의 직계조상이 될 수 없습니다. 화면의 계통도에서 보듯이 조선이 비록 연나라나 고구려의 공통선조가 되지만 연나라는 조선의 땅을 차지하고 위만조선을 이어받았고 이들에게서 갈라진 우리 조상은 부여를 이루며 살았기에 두 갈래로 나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년 병진년 기원전 사백이십오 년 삼월 대홍수로 도성이 물에 잠겨 적들에게 큰 혼란이 일어났다. 구물이 만 명의 병사를 이끌고 가서 이들을 토벌하자 적들은 싸우기 전에 스스로 괴멸하였고 마침내 우화충을 참수하였다. 이에 구물은 장수들의 추대를 받아 삼월 십육일에 제단을 쌓아 하늘에 제사 지내고 마침내 장당경에서 즉위하였다. 나라 이름을 대부여라고 고치고 삼한을 삼조선으로 바꾸었다.
기원전 사백이십오 년 마침내 우리의 직계인 대부여가 다시 웅족과의 연맹을 끝내고 독립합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때부터 삼조선은 비록 단군을 받들어 통치는 지존에게 맡겼지만 전쟁 여부의 권한은 지존에게 있지 아니하였다. 칠월 해성을 개축하게 하여 평양으로 삼고 이궁을 지었다. 고조선은 대체로 석가장 북부, 즉 호타 북쪽을 중심으로 그 영역이 형성되었고 앞서 백사십구 번의 영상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고조선의 도읍 왕검성은 하북성 석가장시 정정현 일대에 존재하였습니다. 학자들은 고조선이 오늘날 한반도 평양을 포함한 한반도 서북지역에 존재하였다고 하지만 고조선이 그곳에 있었다면 모든 역사 기록이 흐트러집니다. 즉 오늘날 학자들이 지명을 그 시절의 역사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임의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원년 경진년 기원전 삼백사십일 년 십이월 번조선왕 해인이 연나라가 보낸 자객에게 시해당하자 오가가 왕의 자리를 다투었다. 십구 년 무술년 기원전 삼백이십삼 년 정월 읍차 기후가 군사를 동원해 입궁하여 스스로 번조선 왕이라 하며 사신을 보내 윤허를 청하자 제가 이를 허락하고 연나라를 튼튼히 방어하게 하였다. 고조선의 땅에 상나라 사람인 기자가 봉해져 기자조선이 탄생한 것으로 말하지만 고조선의 땅은 기자의 후손인 기후가 혼란을 틈타 병력을 동원하여 차지한 땅입니다. 일부에서 기자가 우리 조상인 것처럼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주장으로 우리와 기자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은나라, 즉 상나라와는 관계없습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미년 기원전 백구십사 년 한해제의 시절에 연나라 추장 위만이 서쪽 변두리 땅의 한 귀퉁이를 훔쳐 살고 있었는데 번한의 기준이 이를 맞아 싸웠으나 이길 수 없자 해를 통해 달아났다. 이로부터 삼한의 무리는 대부분 한수의 남쪽으로 옮겨갔으나 이때 당시에 여러 영웅들이 요해의 동쪽에서 힘을 다투었다.
위만이 기자조선을 내쫓고 다시 조상의 땅을 회복한 것입니다. 이를 우리는 위만조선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조선이든 기자조선이든 위만조선이든 모두 조선입니다. 즉 하북성 석가장시 정정현에 위치한 조선의 땅에 모두 건국을 한 것입니다. 한무제가 침공한 지역이 바로 이 위만조선이고 그 장소는 하북성 석가장시 중북부 지역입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한나라 초에 연나라에 속하였는데 연왕 노간이 배반하고 흉노로 들어가자 연나라 사람 위만이 그 땅을 훔쳐 점거하였다. 무제가 조선을 정벌하고 진번, 임둔, 낙랑, 현토 등 사군을 설치하였다. 한무제는 하북성 석가장시에 소위 한사군, 즉 낙랑군, 임둔군, 진번군, 현토군을 설치하여 다스립니다. 즉 고조선의 땅과 한사군을 분리하여 찾을 필요도 없고 또한 이들이 하북성 석가장시에 존재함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한사군이나 고조선을 한반도와 만주 일대로 보는 학자들에게 다음의 기록을 전하며 그들이 얼마나 주위 상황을 살펴보지 않은지 비판하고자 합니다. 한무제가 조선을 물리치고 요동 서급들을 병합하여 낙랑, 현토, 진번, 임둔의 사군으로 나누어 설치하였다. 한소제는 임둔군과 진번군을 없애고 후한은 이를 따랐다. 나중에 공손도가 점거하여 자칭 평주목이라 하며 사세를 전하였다. 오늘은 그 여러 개의 증거 중에 한 가지 예를 들고자 합니다. 한 사군의 땅이자 요동과 요서의 땅은 평주목을 자처한 공손도에게 돌아갑니다. 공손도는 자신의 조상인 공손헌원의 땅을 되찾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평주에는 낙랑군이 포함되기에 공손도의 나라에 평양 일대가 포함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공손도의 연나라가 한반도 평양이 포함된 지역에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고구려가 그토록 공손도와 다투었는데 한반도 평양 안에서 두 나라가 다투었다는 것입니까? 이처럼 주변 역사를 함께 연구하면 자신의 주장이 잘못되었다고 인정하여야 하지만 대부분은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평주 요흥군 상절도, 상나라 시절의 고죽국이고 춘추 시절에는 산융국이었으며 진나라는 요서, 우북평, 이군의 땅이 되었으며 한나라 시절에도 그러하였다. 한나라 말에 공손도가 점거하고 아들 공손강과 손자 공손연에게 전해졌다가 위나라에 편입되었다. 수나라 개황 중에 평주로 바뀌었다. 후한서에 따르면 무제는 옥저를 현토군으로 삼았는데 나중에 이맥이 침공하여 고구려 서북쪽으로 이동하였고 다시 옥저는 현이 되었다. 한사군은 낙랑과 현토가 중심이며 임둔과 진번은 얼마 되지 않아 사라집니다. 낙랑이 바로 요서에 존재하였으며 현토가 요동에 존재하였는데 현토가 이맥의 침공에 고구려 서북쪽으로 이동하고 이어 이 땅은 주로 요서와 요동으로 불리게 됩니다. 즉 낙랑이 요서이고 현토가 요동이었던 것입니다. 결론을 맺자면 하북성 석가장시 북부가 과거 고조선이요 기자조선이며 위만조선이자 한사군이고 요동과 요서가 있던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